자, 오늘 호치민에서 새우 낚시, 실내 새우 낚시 하러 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잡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1시간에 12만 동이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한 6,000원가량 합니다. 네, 콜라 한 잔 마시면서 지금 과연 새우를 몇 마리나 잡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잡아요. 10마리?
10마리 도전?
10마리, 10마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도전, 도전, 도전 10마리.
자, 10마리.
예. 자, 여기 이렇게 물에 풀어놓고 낚시를 하고 있고요. 뭐 식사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새우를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거를 저 안에다 풀어놓습니다. 저 안에다 풀어놓는데 과연 몇 마리나 잡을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재미 삼아서 한 번씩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10마리 장담하셨는데 과연 몇 마리나 잡을지.
10마리 이상이죠, 10마리 이상.
10마리 이상? 10마리 이상이라고 하는데, 아, 왔답니다.
왔습니다.
왔답니다. 저 사람 잡았네요. 몇 마리 잡았을까?
아, 여기 있는 분들 제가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렇게 잡아갑니다. 에이, 해봐야지, 해봐야지.
아, 물반 고기반인데, 아, 물반 새우반.
물반, 새우반. 예.
잠깐만. 여기 들어가자마자 입질하면 어떡하죠?
들어가자마자 입질하면 잡아야지. 예, 예전에 보면 이제 아가씨들이 와가지고 이거 끼워주고, 이거 떡밥도 끼워주고 그러던데 여기는 그건 없네요. 예, 낚시를 좀 한다고 장담을 하셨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끌고 가잖아요, 나.
오, 잡았다, 잡았다. 이번엔 진짜입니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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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자, 제가 한 낚시 해요.
한 낚시 한답니다. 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자, 지금 4분 만에 한 마리 잡았는데요.
자,
벌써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막 물어요, 얘.
아, 물지.
아, 제 발이, 이거.
<laughs>
<laughs> 물었어.
물렸어, 물려. <laughs> 아유, 싱싱하니까 물렸어요, 물려.
힘세요. 어머.
이거 어떡해. 저 이거 뺄 줄 몰라요. 자꾸 했는데 안 빠져.
잡았는데 못 빼?
응.
아예 먹어버렸나 보다.
이거 빼줘, 이거. 아, 이게 직접으로,
아, 안에 확 먹어버렸네. 아, 안에 완전 먹어버렸네. 먹어버렸어.
아, 다른 데 영상 보니까 아가씨들이 해주던데요.
여기는 없네요.
내가 잡는 건 자신 있는데.
아이, 이제 4분 만에 한 마리 잡았어요.
자, 제가 10마리 채울게요, 오늘.
얼마나 체력이 봐, 하여튼.
자, 제가 오늘 영상 분량 채웁니다.
응, 봐요.
제가 딱 보자마자 포인트를 딱 알잖아요. 공략을 딱 하잖아, 바로.
그렇지. 구석에 있어요, 구석에.
예. 아, 근데 구석에는 낚싯대를 댈 수가 없어요.
딱 포인트를 알아.
낚싯대가 구석이가 높아가지고요. 바깥으로 흘러나와요.
아, 여기 모아놓은 데도 중간에는 없어. 구석에만 있어, <laughs> 야들이.
아, 그나저나 새우가 바닥났는데 이게 한 마리 있던가?
시간마다 또 부어줘요, 새우를. 보통 저렇게 그 여자분들이 와가지고
저봐, 저분은 해주는데 나는 안 해줘.
보통 해주거든.
아니, 이거 차별하는 거 아니야?
사람 봐서 해주나 보지. 사람,
잘생긴 사람은 안 해줘요?
근데 그거는 모르겠네. 사람 봐서 해주는 거지.
나 눈도 안 보여가지고 바늘도 잘 안 보이는데. 아,
새우 이제 몰아 넣어줄 거예요. 여기 보세요. 저렇게 새우를 통에다 넣어가지고요. 쏟아줍니다.
오빠 새우가 없으니까 넣어주잖아요.
좋아요. 자, 새우를 이렇게 싹 쏟아 넣어줘요.
네, 이제 자, 제가 잡을게요.
쟤들은 안 물어.
이제 끝난 거예요.
쟤들은 안 물어. 오, 또 온다.
이제 끝난 거야, 이제.
자, 굉장히 팔팔합니다. 집으로 갔더니 홀딱 집어버리네. 새우를 저렇게 군데군데 뿌려줘, 뿌려줘. 여자분들이 도와주잖아. 줘봐, 줘봐. 저쪽 봐봐요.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은 안 도와주고 못생긴 사람은 도와주고 하는 거예요.
저렇게 도와주잖아요.
딱 봐서 잘할 것 같으니까 전 도와줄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도와주죠.
<laughs> 낚시를 잘 몰라가지고. 여긴 낚시 알고 모르고 필요 없습니다.
왔어요.
그냥 왔어요?
왔어요. 그건 억지 들어갔잖아. 막 끌어가잖아.
오, 쏙 들었다. 잠깐. 오!
갔어요. <laughs>
왔다가 또 갔습니다. 아, 이런, 이런, 이런. 지금 몇 번째야, 지금.
얘네들이 알았어요. 한국 사람을 무시하는 거야.
아, 이거 촌놈이라고 깔봤네.
아니, 얘네들이 나를 지금 무시했어, 지금. 자, 이번엔 제가 용서하지 않고 잡을게요. 용서하지 않고.
난 전에 오니까 집게로 물고 나오더만.
자, 제가 이번에 용서하지 않고 잡을게요.
패대기를 쳐버려, 그냥.
저 잡으셨네.
오, 저 아저씨 많이 잡았어요. 저 아저씨 많이 잡는데 뭐 한대. 혹시 여기 또 오실 분이 있을지 모르니까 밖에서 한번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여기 또 혹시 올지 모르니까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간판은 이렇고요. 간판이 잘 안 보여요, 근데. 간판은 잘 안 보여. 아, 또 잡았네. 잡았네. 아, 그새를 못 찾고 잡았어요, 그래.
아니, 아까 그게 물고 있는 거였어요.
오.
제가 왔다 그랬잖아요.
그새를, 어디,
물고 있는 거였어. <laughs>
그새를 못 참고 또 잡았네.
자, 제가 한 건 또 했습니다.
자, 지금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했습니다.
자, 아이,
두 마리.
똑같은데?
오, 또 왔다.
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자, 또 잡았습니다.
자, 근데 왜 다 팔이 하나밖에 없죠?
한 팔은 놓고 왔나 보지?
아니, 왜 팔이 내가 잡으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오, 자, 베트남하고 참 한국하고 다른 점 보면 영업 장소에 다른 데에서 저렇게 음식을 사와요. 보면 비닐봉투 있죠. 저 비닐봉투가 음식입니다. 음식. 음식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식사도 하면서, 근데 여기서 음식을 팔거든요. 음식을 여기서도 파는데, 그런데 음식을 사와도 뭐라고 하네요. 안 빠져? 얼마나 세게, 아예 먹어버렸나 보네. 왜 이렇게 못 빼?
새우 안
아니야, 새우 한 5마리 내가 봤어. 확인했어. 저 뿌려주는데, 저 물 쭉 뿌리는데요. 새우 한 5마리, 한 10마리 있는 거예요, 지금. 아까도 다 넣었으니까 20마리 있는 거야. 오, 저 잡았다. 잡았다.
눈이니까 잡는데요?
밥 먹고 새우 잡고. 어우, 자꾸 자꾸 막 무네. 자꾸 자꾸 막 붙네요. 자, 이쪽은?
제가 그래도 여기서 제가 지금 여기 탑이에요, 분명히.
이쪽은 또 맥주 마시고.
제가 온 시간부터 따져서.
이건 모르지.
저 세 마리 잡았으니 저 사람 좀 아까 와서 한 마리 잡은 거고.
저 사람은 뭐 밥 먹고 할 일 하면서 <laughs> 잡는 거 아니야, 지금.
어쨌든 내가 지금 탑이에요, 현재. 짜자자잔.
자자자자자자, 잡았습니다. 오.
오, 다리도 길어요, 다리도 길어.
자, 잡았습니다.
내가 이 정도에 내가.
에이, 에이, 어쩌다 또 한 마리 잡고 물리지 마요, 또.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아유, 무서워요, 이거 물어.
예. 이 야가 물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겁은 또 많아가지고.
베트남 새우 무서워요. 물어요, 물어.
예.
바늘을 못 빼겠어요. 바늘이 너무 작아가지고.
바닥에 놓고 하면 쉬운데.
자, 뺐습니다. 자, 짜라잔!
자, 짜자잔.
새우! 징거미 새우!
자, 징거미새우 잡았습니다. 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거 뭐 계속 연타석인데?
봤죠?
계속 연타석이야.
봤죠? 제가 낚시하는 거?
아우, 이번에는 좀 작다.
오, 예. 예, 조금 작아요.
네, 그래도 뭐,
자, 여러분들 새우 낚시하러 오세요. 새우 낚시. 베트남에는 새우 낚시죠.
네, 거의 뭐 주인장인가 보다.
자, 베트남에서 뭐 할 거 뭐 있어? 새우 낚시나 하고, 놀다가 가면 되죠.
또 물린다, 또 물려, 이제.
뺐습니다. 자, 짜라잔.
자, 짠. 계속 잡네.
아이, 제가 낚시한다니까 포인트를 못 찾은 거예요.
에이.
자, 미팅 그대로 쓸게요, 다시.
또 잡으니까 재밌죠, 또.
가보니까 재밌죠? <laughs> 자, 갱생이 들어왔어, 갱생이.
예.
당구용으로 갱생이.